안녕하세요. 폭주자 라이더입니다. 저는 종로구에 살고요. 와인으로 혼술하기를 좋아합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고 합리적으로 와인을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회사에서 낮부터 되게 회가 먹고 싶더라고요. 어저께 와인킹이라는 현재 최고의 와인 유튜버라고 할 수 있는 분의 영상을 봤는데 거기에서 회가 나왔어요. 회에 쇼비뇽 블랑을 마신 장면이 나왔는데 그걸 보니까 오늘 회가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회가 먹고 싶으니까 회를 먹어야 되겠고, 회를 먹으면은 그에 걸맞는 음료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한잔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오늘 마시는 와인은요, 도메인 Faiveley의 부르고뉴 피노누아예요. 빈티지는 2018년이고요. 가격은 19,990원입니다. 코스트코에서 구입 가능하고요. 이거를 딴 데서 구입하면 그 가격에 절대로 못 사요. 그런데 코스트코에서는 몇 년 전인지 모르지만 꽤 오래전부터 2만원 이하의 가격에 계속 팔고 있었어요. 저는 올해 코스트코에 가입한 바람에 잘 몰랐는데 되게 오래전부터 그렇게 팔고 있었더라고요. 이 도메인 페블레는요, 가장 큰 도메인입니다. 규모가 어느 정도로 크냐면요, 34만 평 이상의 포도밭을 소유하고 있대요. 34만 평이면 축구장으로 치면 170개 이상 된다고 합니다. 와, 엄청난 와이너리죠? 진짜 개부러워. 1825년에 메종으로 시작해서 가족 경영으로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2005년부터는 지금 경영을 하고 있는 에르완 페블레가 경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상큼한 체리향이랑 약간의 사향. 목 넘김하면요, 산도가 살짝 있고요. 탄닌은 되게 약하고 깔끔한 스타일이에요. 매우 가벼워요. 오, 오히려 향은 다이소 잔이 더 진해요. 블랙타이 버건디보다 오히려 다이소 잔에서 더 응축된 체리 향이 잘 느껴지네요. 오히려 지금 다이소 잔에 먹는 게 더 맛있어요. 맛도 좀 더 진하고 좀 더 체리향도 강하고요. 그리고 탄닌도 좀 더 잘 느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따라온 지 한 10분, 15분 됐을 텐데 블랙타이 버건디는 좀 풀린 느낌이고 오히려 다이소 잔에 마셨을 때는 상큼하고 그런 느낌을 잘 보여줘요. 색깔 한번 보겠습니다. Pale purple이랑 medium purple 사이인데 약간은 pale purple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하지만 부르고뉴 와인치고는 약간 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부르고뉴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색깔이 맑고 예쁜데 이거는 살짝 탁합니다.
약간의 딸기향도 올라오고요. 가죽적인 느낌도 살짝 나요. 사향도 살짝 있고 가죽적인 뉘앙스도 다가오는 와인입니다. 이 Faiveley의 되게 독특한 점이요, 너무 포도밭이 크다 보니까 엄청난 양의 와인을 만들면서도 그 중에 80% 정도를 자기 밭에서 만들고요, 20% 정도만 외부에서 포도를 사와서 만든다고 합니다. 정말 규모가 큰 와이너리임에도 불구하고 밭이 너무 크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워낙 크다 보니까 monopoly라는 개념이 있어요. monopoly라는 게 한 밭이 있을 때 그 밭을 여러 소유주가 나눠 갖는데 밭이 딱 있는데 그걸 한 소유주가 가졌을 때 그걸 monopoly라고 하거든요. 근데 워낙 크고 넓은 땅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페블레는 그 monopoly도 되게 많이 갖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죠. 숨을 같이 들이마시면서 와인을 먹다 보니까요, 향에서 났던 체리나 딸기향이 달큰하게 입속에서 이렇게 돌아가요. 뭔가 진하고 임팩트가 있는 와인은 아니지만은 상큼하면서 재밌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와인입니다. 오늘 먹는 음식은요, 아까 서두에 얘기했듯이 어제 와인킹에서 나왔던 회가 땡겼기 때문에 모듬회를 사왔습니다. 광장시장의 복민횟집이라는 데서 사왔는데요. 이게 10,000원짜리 모듬회고요. 요거는 샐러드입니다. 예전에 제가 몇 번 모듬회를 사 먹었었는데 그거는 대동원 회시장이라고 집에서 좀 더 가까운 저렴한 횟집이었고요. 광장시장에선 처음 사 먹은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대동원 회시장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해요. 대동원 회시장은 저렴한 걸 컨셉으로 하는 횟집인데 광장시장은 사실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런데 오히려 가성비가 있어 보여요. 뭐 맛을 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오늘 피노누아 와인을 선택한 게 회는 먹고 싶은데 화이트가 땡기진 않아서 그래서 피노누아를 먹게 된 겁니다. 생선의 비릿한 거와 그리고 탄닌이 만나면은 그 비릿함이 되게 강조가 돼갖고 엄청 비릿해지거든요. 오늘 제가 탄닌이 없고 가벼운 피노누아를 선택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비린내가 나게 되면은 피노누아는 이 샐러드를 메인으로 먹고 회는 어쩔 수 없이 먹어야 되잖아요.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일단은 갖다 놨습니다. 안 먹을 수도 있어요. 대동원 회시장은 또 얇게 썰어주는데 이건 두꺼워서 좋네요. 심하진 않은데요. 생선을 먹고 나서 와인을 들이키니까 비린내가 올라오긴 올라옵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는 취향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가볍고 부드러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블랙타이 버건디 잔이 어울리겠지만은 좀 더 진득하고 쉽게 다가오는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소 잔에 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어는 그래도 피노누아도 어느 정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오늘 마리아주는 좀 실패했네요. 결국 부르고뉴 피노누아랑 먹어도 회는 비려요. 연어도 계속 비린내가 올라오네요. 여러분께서 회를 드시면은 웬만하면은 부르고뉴 레드라도 레드는 좀 피하세요. 참치는 괜찮았던 기억이 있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참치도 한번 먹어볼 건데, 일단 이런 모듬회는 부르고뉴 와인과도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아직까지 멍게라던가 문어라던가 기타 부속이 있긴 한데 마지막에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괜찮은지 어떤지는. 와인 자체는 상당히 상큼하고 나름 괜찮아요. 오늘 마리아주를 좀 정리하면요. <laughs> 광어, 연어, 새꼬시, 이거는 탄닌이 그래도 약간 부르고뉴 피노누아도 상당히 안 어울리고요. 소라랑 문어는 괜찮은 듯한데 결국 마지막에 비린내가 슬쩍 계속 올라와요. 멍게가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멍게도 초고추장 찍어갖고 소주에 멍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피노누아는 아무래도 샐러드랑 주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의도치 않게 오늘 회는 이 수지가 있는 이 술과 함께 먹어야겠습니다. 오늘의 BGM은요, 1970년도에 결성해서 50년이 지난 아직까지도 활동을 하고 있으신 밴드죠. Jadas Priest의 초절정기의 정점을 찍은과 동시에 또 막을 내리게 하는 그런 앨범입니다. Painkiller고요. 타이틀곡인 Painkiller입니다. 이 앨범이 나올 당시요, 멤버들의 평균 연령이 40살 정도가 됐고요. 그 다음에 보컬리스트인 랍 헬포드는 51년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딱 40살 정도인데 이 앨범에서 엄청난 초고음의 기량을 보여줍니다. 이들도 점점 지나면 지날수록 파워풀해지고, 그러다가 또 다른 초명반이 두 개의 명반, Screaming for Vengeance랑 Defenders of the Faith, 그 앨범 두 개 이후로 좀 별로인 앨범이 두 개 나오긴 했어요. Turbo랑 Ram It Down. 그랬다가 이 앨범으로 초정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이 앨범에서는 드러머가 레이서 X 출신의 장신인 스캇 트래비스가 들어오는데 키가 크다 보니까 낙차가 큰 엄청 파워풀한 드럼을 보여주고요. 이 곡은 시작부터 스캇 트래비스의 드럼으로 시작했고 엄청나게 속도도 빠르고 헤비한 곡을 들려줘요. Jadas Priest 같은 경우는 나이가 들면서도 계속 활동을 하고 인기를 끌 수 있는 요인 중에 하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요. 멤버들이 자기들 스타일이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꼰대처럼 무조건 그것만 고수하는 것이 아니라 주법이라던가 음악 스타일을 계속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Painkiller가 나올 당시에는 기타 주법 중에 속주가 많아지고 속주 중에 한 연주법인 sweep picking이라는 주법이 있거든요. 일반적인 기타는 음을 하나하나 치는데 sweep picking은 속도를 되게 빨리 해야 되는 대신 빗자루질이라는 뜻같이 이렇게 쓱 훑으면서 왼손도 빠르게 훑는 그런 연주법이거든요. 그래서 속도가 되게 빠른데 이 앨범에서 그런 것도 차용하고 Painkiller라는 곡에서도 그런 sweep picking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이 앨범 이후로 밴드가 나뉘어요. 보컬리스트인 랍 헬포드가 자기 밴드인 파이터를 만들고, 그리고 나머지 멤버들은 Judas Priest의 tribute 밴드로 활동하던 탐 오웬을 받아서 다시 앨범을 냅니다. 그러다가 랍 헬포드가 2003년도에 다시 밴드 합류하면서 침체기에서 벗어나게 되는 그런 멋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앨범은 전체적으로도 명곡 투성이로 깔려있는 앨범이죠. 오늘 마시는 이 Faiveley Bourgogne Pinot Noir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초반에는요, 전체적으로 상큼한 과실향이 메인이 되고요. 약간의 사향이라든가 가죽향도 납니다. 잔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이 블랙타이 버건디에 따르면은 그런 느낌이 좀 더 부드럽고 상큼하게 나고요. 다이소 잔에 따르면요, 그런 향이 좀 더 찐득해요. 초반에 공기와 함께 흡입을 하면서 마시게 되면은 방금 얘기했던 상큼한 딸기라던가 체리의 향이 달큰하게 입속으로 쑥 들어가는 느낌이었고요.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약간의 한약향 그런 것들도 좀 더 느껴져요. 살짝의 장미향 같은 꽃향도 느껴지네요. 전체적으로 가볍고 발랄한 약간의 말갈량이 같은 그런 순수하면서도 상큼한 이미지를 주는 그런 와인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부르고뉴 기본급 와인들이 와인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쉽게 다가가지 않아서 어려움이 있는데 이거는 그 중에서도 조금 난 것 같고요. 그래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약간은 감이 안 올 수 있는 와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부르고뉴 기본급 와인에서는 이 정도면은 가격적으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마리아주는 되게 안 맞았지만 그래도 지원군이 있으니까 회는 또 다른 지원군과 맛있게 먹고 이 와인은 샐러드를 중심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제가 선곡한 Judas Priest의 Painkiller는 본문에 링크 시켜드리겠습니다. 저의 영상이 즐거움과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